안녕하세요. 쑥쑥 영아부 친구들 손유희 선생님이에요. 오늘은 전도서 이 장 구 절 말씀을 가지고 손유희 말씀을 해볼 거예요. 내가 이같이 창성하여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자들보다 더 창성하니. 전도서 이 장 구 절 말씀. 아멘. 내가 이같이 창성하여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자들보다 더 창성하니. 전도서 이 장 구 절 말씀. 아멘. 내가 이같이 창성하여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자들보다 더 창성하니. 전도서 이 장 구 절 말씀. 아멘. 우리 친구들 집에서 부모님과 함께 전도서 이 장 구 절 말씀 영상 보고 같이 따라했으면 좋겠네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볼게요. 안녕.